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네, 페라리 사오팔 이탈리아 지티라는 차량인데요. 일단 앞에 프린팅만 봐도 아주 멋있습니다. 어, 옆으로 넘어갔다. 너무 크고 이엑스 점 엘엠 이라고 써있고요. 역시 페라리는 최고의 슈퍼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없지만 아주 멋있는 슈퍼카라고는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는 마크가 안 써있어 빨간색으로 검은색으로 이렇게 했고요. 바퀴는 뭐 일반 차들 바퀴와 비슷한 이렇게 돼 있고, 뒷바퀴도 마찬가지로 일단 여기 이런 식으로 주유기통이 있습니다. 튜닝을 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브레이크 등, 브레이크 등, 그 다음 가운데다 이런 식으로 해놨고, 옆으로 쭉 이었고, 그 다음 배기, 배기통, 배기통하고 위에는 뭐라고 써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늦봄 목동들은 마을의 양들을 모아 산을 올랐습니다.
이런 식으로 써있고, 배기통 한번 보시죠. 아주 멋있습니다. 아주 멋있고요. 저번에 한번 저번에 한번 보았던 차량이 없, 없네요, 아직. 아, 저,
양을
아주, 아주 좋고요, 차량은. 진짜로. 아, 그 다음 풀백 기능이 있습니다.
중요한 일이 남아있죠.
이렇게 풀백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서 페라리 사오팔 이탈리아 지티를 마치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찍 끝내겠습니다.